대단히 심각하지만 아주 간단히 보도된 내용 한 가지 소개해드리고 기도하려고 합니다. 8월 3일 로이터 통신이 보도한 내용인데요. 최근 유엔 보고서 내용을 인용한 것입니다. 이 유엔 보고서는 북한의 핵무기 프로그램을 다루고 있는데요. 그 내용을 요약하자면 첫 번째, 북한의 핵무기 프로그램이 지속적으로 개발돼 왔다. 너무 당연한 이야기고요. 두 번째, 북한의 핵무기가 탄도미사일 탄두에 맞는 소형화된 핵폭탄을 개발했을 가능성이 있다. 한마디로 핵무기 소형화가 완성됐다는 내용이죠. 세 번째, 2017년 9월 등 지난 6차례의 핵실험이 핵폭탄 소형화에 도움이 됐을 것으로 믿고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한마디로 북한의 핵무기가 소형화돼서 완성됐다는 것이죠. 핵무기는 처음 만들 때는 너무 무지막지하게 커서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형태로 사용하려면 배에 싣고 오거나 비행기에 달고 와야 하는데, 그럼 배나 비행기를 폭격해버리면 되기 때문에 핵무기를 사용할 수가 없죠. 그래서 핵무기를 작게 만들어야 합니다. 즉 미사일에 달 수 있는 정도로 작게 만드는 것을 소형화라고 합니다. 이 핵무기가 소형화돼야 실제로 쓸 수 있는 실전 배치가 되는 것이죠. 바로 이 핵무기 소형화를 위해 핵실험을 반복하게 됩니다. 북한은 지난 6차례 핵실험을 통해 핵무기 소형화를 완성했다고 유엔 측에서 파악하고 있다는 것이고요. 이 보고서는 유엔 안보리 15개 이사국으로 구성되어 있는 대북 제재위원회에 최근 제출됐다고 합니다. 김정은은 7월 27일에도 핵 보유국애로 자기 발전의 길을 걸어왔다. 자위적 핵 억제력으로 국가의 안전을 담보될 것이다 라고 했죠. 핵을 절대 포기하지 않겠다고 말을 했는데 그도 그럴 것이 이미 핵무기가 소형화돼서 미사일에 달았고요. 완성됐기 때문일 것입니다. 북한의 미사일 능력은 세계에서 5번째, 6번째 수준입니다. 이 압도적인 미사일 능력에 핵무기를 작게 해서 달아버린 지금 이 상황에서는 한마디로 한국은 꼼짝없이 북한의 인질로 끌려갈 수밖에 없게 되죠. 핵무기는 실제 사용하는 무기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다. 핵을 뒤에 병풍처럼 깔아놓고 재래식 무기를 통해서 공갈을 치고 협박하는 무기죠. 한마디로 주변 국가들에게 돈을 뜯어내고 쌀을 뜯어내고 비료를 뜯어내는 공갈 협상치는 무기입니다. 북한의 협상력은 계속 올라가는 재고될 수밖에 없고요. 한국은 북한의 정치적 요구 앞에 굴복될 수밖에 없습니다. 바로 이게 핵무기죠. 핵이 왜 이 지경이 됐겠습니까? 왜 북한의 핵폭탄이 여기까지 오게 됐을까요?
북한에 대한 너무나 많은 잘못된 인식들, 한마디로 거짓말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자, 이번 정부 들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북한의 핵무기는 소형화됐다, 유엔 보고서에 나올 정도인데요. 자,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은 2018년 10월 15일 프랑스 방문을 계기로 현지 유력 매체인 르피가로와 가진 서면 인터뷰에서 이렇게 얘기했었죠. 김정은 위원장이 북한 체제의 안전을 보장받는 대신 핵을 포기하겠다는 전략적 결단을 내린 것으로 생각한다. 전략적 결단을 내린 것으로 생각한다고 했습니다. 북한의 핵무기는 소형화됐는데요. 심지어 북한의 인권 문제에 대해서도 정부는 인류 보편의 가치인 인권을 중시하며 국제사회 및 민간부문과 협력하여 북한 인권 개선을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하고 있다고 이야기했죠. 그러나 현실은 어떻습니까? 탈북자 단체들 지금 그야말로 된소리를 맞고 있죠. 대북전단 날리는 것에 대해서 국가보안법을 적용하겠다는 법 개정까지 논의되고 있습니다. 2020년 6월 23일 유엔 인권이사회가 북한의 인권 침해를 규탄하는 인권 결의안을 18년 연속 채택했습니다. 한국은 어땠습니까? 지난해 이어서 올해도 공동제안국에 빠져버렸죠. 문재인 대통령 2018년 5월 27일 춘추관 기자회견에서도 김정은 위원장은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 의지가 확고하다는 것을 어제 다시 한번 분명하게 피력했다고 강조했습니다. 북한은 핵을 버릴 것이다 라고 거듭거듭 국민들과 세계 사람들을 향해 주장해왔죠. 그러나 북한은 핵을 포기하기는커녕 소형화시켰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북한의 핵 문제는 전 인류적 과제로서 반드시 해결해야 하는 문제입니다. 그것이 알 수 없는 흐름이죠. 이것이 바로 이 시대입니다. 누가복음 12장 54절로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구름이 서쪽에서 이는 것을 보면 곧 말하기를 소나기가 오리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고 남풍이 부는 것을 보면 말하기를 심히 더우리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니라. 외식하는 자여 너희가 천지의 기상은 분간할 줄 알면서 어찌 이 시대는 분간하지 못하느냐. 이 시대는 미중 갈등에서 확인되듯이 북한의 공산주의 주체주의는 무너지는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중국의 문을 열기 위한 가장 결정적 열쇠구멍이 바로 북한이라고 보는 서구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지렛대가 인권 문제와 핵 문제라고 보고 있죠. 북한의 핵 문제는 반드시 해결됩니다. 북한의 핵무기를 허용한다면 일본의 핵무장과 대만의 핵무장과 걷잡을 수 없는 혼란이 전 세계적으로 번져갈 수밖에 없습니다. 설령 한국에서 주한미군을 철수하는 일이 있다 하더라도, 한국을 미국이 포기하는 일이 벌어진다 할지라도 북한의 핵 문제만큼은 해결할 수밖에 없고요. 북한의 핵 문제 해결이라는 것은 결국 북한 우상숭배 체제가 무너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이 바로 이 시대죠. 그러나 외식하는 자들, 선을 가장한 이들은 천지의 기상은 분간할 줄 알지 모르나 시대를 분간하지 못합니다. 언제나 시대와 동떨어진 이야기를 하고 국민들은 미혹돼 끌려가는 경우가 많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깨어있는 자들, 선을 가장하는 것이 아니라 선을 따라가는 자들은 이 시대를 분간하고 하나님의 마음, 즉 이 시대적 흐름들이 이루어질 것을 믿으며 말씀으로 기도합니다. 시편 34편 15절로 여호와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그들의 부르짖음에 기울이시는도다. 여호와의 얼굴은 악을 행하는 자를 향하사 그들의 자취를 땅에서 끊으려 하시는도다. 의인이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들의 모든 환난에서 건지셨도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그의 모든 뼈를 보호하시며 그 중에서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도다. 악이 악인을 죽일 것이라. 의인을 미워하는 자는 벌을 받으리로다. 악이 악인을 죽일 것이라. 하나님, 이 말씀이 한반도 위에, 대한민국 위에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악은 그 악으로 인해 스스로 무너지게 될 것을 믿습니다. 기도하지 않는다면 이 말씀이 이루어질 수 없겠지만 하나님, 주님께서는 의인이 부르짖음에 들으신다 하셨사오니 하나님, 선을 가장하는 것이 아니라 선을 따라가기 원하는 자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 부르짖음에 응답하시어 악인의 악이 끊어지게 하시며 그 악이 악인을 무너뜨리게 하옵소서. 우리는 아무 힘도 능력도 없으나 여호와 하나님께서 역사를 주관하시오니 하나님, 거짓과 기만과 속임을 사용하는 모든 악한 세력들이 한반도 위에 이 어둠의 권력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무너지게 하옵소서. 악이 악인을 죽인다 하셨으니 하나님, 북한의 우상숭배 체제가 무너지게 하시고 38,000 김일성 우상들이 깨어지게 하시며 저 땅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노랫소리가 울려 퍼지게 하옵소서. 하나님, 그때까지 의인을 보호하시고 마음이 상한 자들을 가까이 하시며 통회하는 자들이 더 일어나 구원받게 하옵소서. 주님, 이 말씀이 한반도의 위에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악이 악인을 죽일 것이라. 의인을 미워하는 자는 벌을 받으리로다.
김정은 정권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무너지게 하시고 그들을 따라가고 무작정 맹목적으로 추종하던 모든 미혹된 이들이 여호와 앞에 수치를 겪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